뭐 대학에서 뭐 도자기를 공부했던 건 아니고 그냥 순수하게 도자기 회사에 이제 취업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도자기를 시작을 했고,
기존에 매혈도기가 갖고 있는, 그러니까 소위 뚝배기라는 것을 저희가 온기라는 단어를 바꾼 이유도 과거 속에 묵혀있는 그런 이미지적인 것에서 변화를 줬다는 거죠. 제가 좀 다르게 보려는 그런 것이 작동이 되는 사람이에요. 뭐가 안 되면 안 돼. 그거로 끝! 이런 쪽이라면 <laughs> 정답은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 연결고리를 해서 결과가 나오게끔.
근데 흙은 이제 저희들이 테스트를 봐가지고 저쪽 산청에서 가지고 와요. 만들기 전에 진공 토련을 하는 과정이 있어요. 흙에 있는 공기도 다 빨아내고 흙도 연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제 물레를 찰 수 있는 흙으로 딱 나와요.
15년 동안 만들지만 그게 그 사람, 그날의 그 사람에 따라 또 변화되는 요소를 변하지 않게끔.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그 중심을 잡는 그 시간대가 바로 성형하는 시간대거든요.
정형이라고 하는 깎는 과정이 있죠. 깎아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장식을 이제 하는 과정, 그게 이제 1차적으로 완성되는 거고, 그것을 말려가지고 가마 속에 초벌이라고 하는 겉구이죠. 초벌 한번 800도에서 한번 떼주고
그 안에 그런 자연의 절기가 담겨져 있는 어떤 그 테마가 표현되는 것. 그것이 사실 딱딱 이것이 뭐다 뭐다가 아니라 그것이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그릇을 만들어내는 것.
한번 최고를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최선을 다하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멀었더라고요. 그 정점을 한번 찍어보고 싶은 게 솔직히 욕심은 욕심이죠.